엄마, 학교에서 공개 수업을 한다고 학교에 오셔야 한대요. 다음 주 수요일 두 시부터 세 시 삼십 분까지요. 엄마 올 거죠? 그때가 저희 음악 시간이라서 부모님들 앞에서 노래를 부를 거래요. 그리고 저희 방과 후 수업도 볼 수 있대요. 네, 아마 그럴걸요? 그럼 여기 가정통신문에 참석한다고 표시하고 옆에 엄마 사인해주세요. 학교에 내야 해요.
그래? 언젠데? 그럼 꼭 가봐야지. 그런데 그날 뭐 하는데? 알았어. 우리 사만나 노래 부르는 거 보러 꼭 가야겠네. 아빠도 같이 가도 되지? 아빠한테도 여쭤보고 갈 수 있으면 꼭 같이 갈게. 볼펜 가져와. 해줄게.